유지오 군이 미스터트롯 삼에 등장하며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최연소 유소년부 참가자인 여덟 살의 유지오 군은 초등학교 일 학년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을 담은 목소리로 무대를 장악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가 부른 노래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는 듣는 이들에게 가슴 깊이 새겨졌으며 특히 심사위원 이찬원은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이찬원은 우리 지오 군이 과연 이 노래의 의미를 이해할까? 라고 의문을 가졌지만 그의 진심 어린 무대를 보며 자신의 음악적 고민에 해답을 얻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깊은 울림을 남긴 무대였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방송 직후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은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뜨거운 관심을 증명했습니다. 심지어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는 김용빈 가수를 제치고 조회수 일 위를 기록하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이는 유지오 군이 단순히 어린 참가자로서의 호기심을 넘어 진정성 있는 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음을 보여줍니다. 어린 나이의 참가자에게는 언제나 감탄과 우려가 교차합니다. 과거 미스트롯에서 비슷한 사례가 있었던 만큼 일부 시청자들은 유지오 군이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냐는 걱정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린 나이에 깊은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불렀던 양지은 역시 놀라운 조회수를 기록했으나 끝내 탈락의 고배를 마셨던 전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유지오 군은 단순히 어린 나이라는 점만으로 주목받는 것이 아닌 진정성 있는 무대로 관객을 사로잡았다는 점에서 차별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사위원 이찬원이 그의 노래를 들으며 잃어버렸던 답을 찾았다는 말은 유지오 군의 노래가 가진 힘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유지오 군의 유튜브 영상은 댓글 기능이 비활성화되어 있음에도 조회수가 급증하며 그의 무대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지 보여줍니다. 댓글이라는 소통 창구 없이도 이런 성과를 이루었다는 점은 그의 진심 어린 감정과 순수한 목소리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과 감동을 이끌어냈다는 방증입니다. 물론 유지오 군이 최종 경연에서 탈락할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감동과 영감을 주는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앞으로의 무대에서 그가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더 많은 이야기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유지오 군의 진정성과 순수함이 오랜 시간 사람들의 기억에 남기를 바랍니다. 유지오 군의 미스터트롯 삼 첫 무대는 방송 첫 회 만에 육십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일 차 방송 참가자 중 가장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귀여움을 넘어 진정성과 실력을 겸비한 감동을 선사했다는 점에서 특별했습니다. 사실 유지오 군의 재능은 이번이 처음 드러난 것이 아닙니다.
몇 년 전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서도 이미 그 가능성을 증명한 바 있습니다. 당시 더 어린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목소리로 관중을 사로잡았으며 작은 체구에서 터져나오는 뛰어난 실력은 할머니, 할아버지 관객들조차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때부터 유지오 군은 단순히 귀여운 참가자가 아닌 진짜 실력을 갖춘 작은 천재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지오 군의 성공 뒤에는 어머니와 할머니의 영향이 컸습니다. 무대 옆에서 묵묵히 아들을 응원하며 항상 곁을 지켰던 어머니는 아들의 재능을 일찍이 알아보고 다양한 경연 대회 참가를 통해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적극 지원했습니다. 또한 트로트에 대한 그의 애정은 트로트를 즐겨 들으셨던 할머니의 영향으로 자연스럽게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가족의 지지와 환경은 유지오 군의 음악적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유지오 군의 첫 무대 영상은 특별한 사연 없이도 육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했을 때도 두드러지는 성과로, 예컨대 백승민 군이 안타까운 개인사로 십팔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관심을 받은 것에 비해 세 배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유지오 군의 목소리가 사연을 넘어 대중의 마음을 순수하게 사로잡았다는 증거입니다. 유지오 군이 단순히 귀여운 이미지로 주목받는 것을 넘어 진정성과 완성도 높은 노래 실력으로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 잡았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물론 어린 참가자가 오디션 프로그램의 최종 단계까지 진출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과거에도 어린 참가자들이 초반에는 큰 사랑을 받았으나 끝까지 살아남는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그러나 유지오 군의 경우는 이러한 전례를 깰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감탄을 넘어 프로그램 자체의 품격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티비조선이 과거 미스트롯에서 어린 참가자 양지은의 중도 탈락으로 인해 겪었던 논란과 아쉬움을 반복하지 않으리라는 기대를 갖게 합니다. 유지오 군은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 단순한 신동을 넘어 진정성과 스타성을 겸비한 독보적인 참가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를 넘어 대중의 기억에 오래 남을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유지오 군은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대중과 전문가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재능에 감동한 전설적인 가수 이미자 선생님이 직접 노래 지도를 제안하며 이 소식은 음악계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유지오 군의 무대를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방송 후 직접 그의 부모님께 연락을 취하며 그의 목소리에는 특별한 울림이 있다. 순수함과 감성을 잃지 않도록 돕고 싶다. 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 때문만이 아니라 유지오 군의 음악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감동 때문이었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한 인터뷰에서 유지오 군의 무대를 보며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하며 그 어린 나이에 어떻게 그렇게 깊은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지 믿기 어려웠다. 순수함이 곧 음악의 본질이라고 느꼈다. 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 역시 어린 시절 순수한 마음으로 노래했던 경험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며 유지오 군이 이러한 순수함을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은 단순한 기술적 지도를 넘어 음악에 대한 철학과 무대에서의 마음가짐, 청중과 소통하는 법까지 전수하고자 합니다. 그녀는 유지오 군이 상업적인 환경 속에서도 순수함을 잃지 않도록 보호하며 그의 성장 과정에 깊이 참여하고 싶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지도는 유지오 군이 단순히 어린 신동으로 머무르지 않고 한국 음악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인물로 성장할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 만남을 두고 이미자 선생님은 단지 전설적인 가수가 아니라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는 진정한 예술가다. 그녀가 유지오 군을 지도한다면 이는 단지 한 명의 스타 탄생을 넘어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변화를 불러올 중요한 사건이 될 것? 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유지오 군은 현재 미스터트롯 삼에서 성인 참가자들과 경쟁하며 자신의 실력을 꾸준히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무대 영상은 조회수 육십만 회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의 재능과 진정성이 대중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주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미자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과 유지오 군의 재능이 만나 만들어질 새로운 음악적 이야기는 단순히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순간을 넘어 한국 음악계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무대에서 유지오 군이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두 사람의 협력이 어떤 역사를 만들어낼지 많은 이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음악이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전하는 매개체라는 이미자 선생님의 철학이 어린 신동 유지오 군과의 만남으로 어떻게 실현될지 그 행보가 주목됩니다. 앞으로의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할 가치가 충분한 이야기입니다.